어, 우, 어, 이, 흠, 우, 이, 아, 어, 흠, 우, 이, 아, 어, 흠, 흠. 에, 저번 시간에는 소리의 기가 어, 오행의 그 각각의 발음에 의해서 우리 몸의 각각 장기의 기관들과 음, 기가 소통이 되면서 수화상제를 이루고, 어, 수화상제를 이루면 고지무지하여, 즉 에, 우리 몸의 각 장기들은 그 받아들인 오행의 기운에 의해서 어, 고지무지, 즉 북치고 장구치고 춤을 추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몸의 건강을 지켜내는 방법에까지 말씀을 드렸죠. 이번 시간에는 성명에 사용하면 좀 불리하다, 불리한 글자가 있어서 어, 그것들을 좀 짚어보고 넘어가고자 합니다. 우리가 이제 이름에서 이제 뭐, 어, 주로 많이 쓰고는 있습니다만은 가능하다면 피했으면 좋겠다, 아, 그런 글자들이 있는데, 에, 첫째는 그 방향, 어느 방향, 동서남북을 가리키는 그 뭐 방향이나 또 아니면 계절을 나타내는 뭐 춘하추동이라든가, 예, 이런 글들은 때에, 즉 우리가 이제 태어나서 어, 봄에 지니고 온 그 기운, 또 여름에 지니고 가야 될 기운, 또 가을을 살아가는 기운을 이렇게 이제 나누어져 있는데, 그것이 이제 이름상으로 말하고 우리가 보통 이름이 세 글자에 속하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봄, 여름, 가을에다가 이제 배속을 해놨죠. 아, 그렇게 하니까 방향의 글이나 또 계절을 나타내는 글이나 또 에, 숫자, 뭐 일, 이, 삼, 사 숫자, 뭐 일 동이, 이 동이, 삼 동이, 사 동이 뭐, 뭐 덜어 쓰고는 있습니다만은, 에, 가능하다면 그 숫자의 어떤 것들은 아, 피하는 것이 좋겠다, 그런 말씀을 드리겠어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모양을 나타내는 글이 있는데, 우리가 이제 글을 쓰다 보면 뭐, 어, 명사, 동사, 대명사, 뭐 형용사, 부사, 이, 이 각각의 그 글씨들이 그 역할들이 있죠. 이게 모양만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은 형용사의 글이나, 형용사의 글이나 어, 부사에 속하는 글, 즉 형용사는 그 모양을 나타내고 부사는 에, 자기의 어떤 주장이 없이 주, 이, 명사나 주어, 어, 주된 주어를 도와주는 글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런 글들도 좀 가능하면 피하자. 왜냐하면 사람이 짓는 글이기 때문에 에, 충분히 피할 수 있죠. 그 다음에는 나이가 어린 글, 즉 말하자면 우리의 이제 그 한문과 한글의 차이를 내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, 뭐 그렇다고 한글의 이름이 뭐 나쁘다 이런 건 아닙니다. 단 어리 나이의 순서로 보면 한문보다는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예, 우리의 그 고유의 그 말하자면 한글로 된 이름들, 예, 지금은 뭐 많이 쓰고 있는 추세입니다만은 그래도 계절을 응용하다 보면 손해를 보게 된다. 예, 즉, 예, 그 이름을 씀으로 인해서 손해를 보게 된다. 뭐 아롱이, 초롱이, 다롱이 뭐 여러 가지 일이 많죠. 그러나 이제 이 그 한글의 그 기운이 또 이 우리가 전해지는, 즉 나이가 어리지만은 주로 이제 어린 시절에 그 대성하는 그 또 그 기운이 있는 또 글들이 있어요. 그렇게 해서 말하자면 뭐 이십 대를 전후해서 뭐 어느 스포츠라든가 연예계라든가 해서 두각을 나타내는 에, 사람들도 더러더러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이 말하자면 내가 세상에 나와서 출세를 해서, 뭐 출세라는 것은 뭐 세상에서 뭐 대단한 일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어, 세상 밖에 이름이 알려지는 것이 출세지요. 출세를 하는 과정에서 이것이 자신이 그 지니고 있는 그 어린 나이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에, 초년에는 성공을 했으나 그것이 중년과 장년과 노년으로 가면서 과연 그 재산을 지킬 수가 있느냐, 자기가 출세한 것에 대한 그 유명세를 지킬 수가 있느냐 하는 걸 좀 따져봐야 되겠죠. 예, 그럼 분명히 더러더러는 에, 지금 그 어린 글, 우리의 그 한글의 순수한 이름을 가지고도 어, 성공하는 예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내가 말, 말하는 것은 과연 그 자기가 지녔던 고유의 그 어린 나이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중년의 나이로, 또 청년의 나이에서 중년의 나이로, 중년에서 장년의 나이로, 장년에서 노년의 나이로 갈 때까지의 어떤 것을 이 보면은 자기가 그, 그 어떤 기운, 출세한 어떤 기운, 그 유명세를 얻은 그 기운을 끝까지 지키고 나갈 수 있느냐 하는 걸 볼 때는 에, 제가 많은 사람들 이렇게 살모시 뒤를 이제 이렇게, 쳐, 이렇게 좀 쳐다보는 과정에서 보면 에, 썩 바람직하지 않은 일들을 많이 겪고 나가는 걸 보게 됩니다. 아, 그것은 성명의 이름에서 불리하기 때문에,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그런 게 그렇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에서 에, 어린 나이의 글을 좀 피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드리죠. 그 다음에 이제 돌림자, 우리가 이제 그 옛 그 보면 이제 그 각각의 그 돌림자를 쓰는 항렬을 쓰지요. 에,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숫자 다음엔 뭐, 뭐 주자다, 주자 다음엔 의자다, 뭐 의자 다음엔 뭐 하자다, 뭐 그 다음엔 뭐 현자다, 뭐 이렇게 해서 그, 그 돌림의 획이 오행에 의해서 정해졌어요. 그런데 그 돌림자를 쓰는 것도 계절에 맞지 않는 경우가 있죠. 계절에. 예, 계절에 맞지 않죠. 즉 여름의 계절이나 가을의 계절에 도와서 일을 해야 될 그런데 그 계절에 안 맞는 글들이 있죠. 오행상. 그런 글들을 좀 피하는 게 좋겠고, 예, 그 다음에는 그 놀림을 당하는 글, 예, 우리가 이제 흔히 쓰는 그 이제 비속어에 속하는 이름들, 뭐 지금이야 그런 예가 거의 찾아보기 어렵지만은 뭐 개똥이 새똥이 하는 이름들 더러더러 있었죠. 예전에야. 예전에는 그 사실 그 이름 가지고 놀리지도 않았습니다. 왜 그런지 아세요? 이름 갖는 것 자체만으로도 소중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감히 이름을, 남의 이름을 가지고 놀린다든가 이런 걸 하지 않았는데, 사람들이 이제 그 세월이 변하면서 그 말하자면 이제 흔한 그 비속어가 된 이름이나 이런 것들의 글을 가진 사람들을 예, 더러더러 이제 놀리는 경우도 있죠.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겠지만, 그래서 하여간 그 이 다섯 가지 숫자의 글이나 방향 또는 계절, 그 다음에 이제 모양만 내는 즉 형용사나 부사의 글을 좀 피하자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명사나 대명사나 동사, 행위나 움직임이 똑 부러진 이 이름을 글자에 자를 쓰자 이런 얘기죠. 그 다음에 이제 나이가 어린 걸, 예, 이것도 이제 좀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대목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돌림자를 뭐 굳이 계절에 안 맞는 글자를 써서 고생을 하는 것보다는, 에, 돌림자를 좀 피해서 쓰는 것도 좋지 않겠느냐 하는 것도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놀림을 당하는 글, 에, 이런 것들은 좀 피해야 되겠다, 이런 얘기를 하죠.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 우리나라의 그 참 예전에 한 백 년 전까지만 해도 뭐 양반이네 뭐네 집안에 행세하는 사람들은 태어나면서 아명이 있었고, 예, 또 그 다음에 호가 붙고, 또 성명이 붙고, 또 뭐, 이, 뭐, 무슨 또 뭐 과거에 급제하거나 뭐라 벼슬에서도 이름을 따오고, 이렇게 해서 이름이 보통은 뭐 한 다섯, 여섯 개가 쓰는 게 많았죠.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요? 아주 딱 하나로 정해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 하나로 정해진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신중을 기해야 되죠. 이름이 두 개, 두 개가 안 되고 오로지 하나니까. 예. 그럼 예전에는 그 때때 그 말하자면 계절들을 우리가 뭐 알지는 못했지만, 예, 때때 계절을 알고 살지는 않았겠지만, 그래도 자기가 어릴 때 그 아명이나 또 뭐 초시, 뭐, 그 말 소년 시절의 또 이름이나 또 이 결혼해서 붙는 또 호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름이 많으니까 이 오행이 말하자면 이것저것 많이 이제 고르다 보니까 그 계절을 넘어가면서 그 이름들이 도움을 주고 어떤 놈은 또 깎아먹기도 하겠지만, 그러다 보니까 이름이 여러 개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? 두루뭉실하게 그냥 그만 이렇게 넘어간 그런 음, 세상이었죠. 그러나 지금은 이름이 딱 하나로 정해져서 이제 뭐 어린 시절에부터 어? 어, 태어나면 응애 하고 태어나면서부터 짊어지고 내가 이제 말년까지 살아가야 될 이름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항상 그 남들이 불리하다라고 하면, 예, 조금 좀 신경 쓰고 좀 들여다 봐야 되지 않겠느냐. 이제 불리하다고 하는 글자들을 좀 몇 개만 좀 나열을 해보면, 예, 말하자면 이 서로 상자가 있죠. 어, 서로 상자는 나무 목에 에, 눈목자입니다. 이게, 어? 이게 나무와 어, 눈. 이 글을 한번 우리가 추론을 해보면 <clears throat> 서로 상대를 해야 될, 즉 나와 이 격전을 벌여야 되는 그 대상이겠죠. 이것은 하나의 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뭐 그러니까 이런 그 산의 지형이 있다라면 여기가 이제 우리 아군이 여기 있고 여기가 적군이 있다면, 이제 말하자면 저 이 아군에서 높은 데서 딱 올라가서 나무 꼭대기에서 이제 내려다 보겠죠. 아, 이게 뭐 새들의 움직임이나 동물들의 움직임이나 조용하면은 사람이 없는 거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 여기서는 이제 딱 또 뛰어 내려와가 또 어디로 가겠어요? 이오리 가서 또 나무에 가서 또 딱 또 내려다 보겠죠. 그러면 우리만 상대를 내다보고 상대의 그 말하자면 척후병이라 그랬죠. 그 척후병들을 우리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상대에서도 또 보내겠죠. 그럼 상대에서도 여기서 시작을 해서 <clears throat> 산 꼭대기 올라가서 내려다 보겠죠.
아, 봤더니 뭐 조용해요. 어, 뭐 새들도 날아가는 것도 평화스럽고, 뭐 다른 어떤 그 동물들이 움직임이나 모든 것들이 어, 조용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또 여기서 또 이제 또, 또 후다다닥 또 이리 올라와서 여기서 나무에서 또 내려다 보겠죠. 그래 어떻게 됐어? 이제 여기서 또, 어, 이렇게 해서 또, 또 여기서도 또 이제 조용하면 또 내려다 보겠지요. 그럼 우리 아원 쪽에서도 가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내려봤는데 여기서 눈, 눈이 마주친 거예요. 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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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이. 어, 서로 살피는 그 눈들이 마주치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됐어요? 서로 상대가 있기 때문에 내가 전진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럼 이 상자가 가장 가지고 있는 에, 그 속뜻은 멈춤입니다. 멈춤, 멈춤. 우리가 이름 속에서 모르고 쓰는 거야 뭐 할 수 없다고 하겠지만, 에, 서로 상자에는 이런 그 멈춤, 내가 전진해 가야 되는데 에, 너로 인해서 내가 전진을 못해요. 그럼 나도 못하냐? 너도 못한다. 에, 그래서 어떻게 돼요? 나도 이 멈춤이 지장이 있지만 나를 상대하는 그 대상들의 사람들에게도 어떻게 해요? 멈춤의 뜻을 가지고 또 있겠죠. 그래서 서로 상자는 가능하다면 좀 피하자. 그래서 이제 이것은 뭐 이 글자들이 성명에 사용하면 불리한 자들이라고 해서 내가 뭐 이걸 만들고 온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이 옛 글의 어른들이 남겨주신 글들을 내가 이제 정리한 것 뿐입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오해하지 마시고, 또 글자가 많이 있는데 많이 다 설명할 수는 없고 어, 더러더러 몇 자만 설명할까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에, 봄춘자지, 봄춘자. 어, 어. 음. 자, 이건 이제 이 봄인데, 봄, 봄인데, 자, 성명에 쓰면 어, 홍, 춘, 뭐 길이라고 해보자고요. 음, 길동에서 춘자 빼고. 그러면 이게 계절이 춘자가 일을 해야 되는 게 계절이 어디예요? 여름이죠. 그러면 이 홍, 길, 춘이라고 한번 해보죠. 예. 이 춘자가 사용되는 계절이 어디예요? 이 가을이죠. 그런데 이 춘자는 에, 홍춘길이라고 했을 때는 여름을 지나면서 여름에 그 일을 해야 되는데 이름이 춘자니까 이 여름에도 봄 같은 짓거리 할 거 아니에요?
또 홍길춘이라고 했을 때에 여름을 지나 가을이 됐는데 가을에는 추수를 해야 되는데 끝자가 춘자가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? 항상 그 가을에도 봄에 짓거리를 하려고 하지 않겠어요? 예, 이거, 이거는 그 문제가 되, 되는, 되지요. 왜냐하면 여름은 여름대로 또 가을은 가을대로. 왜냐하면 태어난 해는 조상궁이고 봄이니까. 예. 그럼 우리가 인생이 살아간다는 것은 엄밀하게 얘기하면 여름과 가을을 내가 영위하고 내가 활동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겨울을 나는 것으로 이 인생이 이렇게 흘러가는데, 내가 여름의 농사를 지어야 될 때에 춘자를 달고 있었다면 그 여름에 봄에 하는 짓거리를 하면 되겠어요? 안 되죠. 또 홍길춘이라고 하면 그 끝자 아니에요? 끝은 그 마지막 자는 뭐예요? 인생의 가을인데 내가 가을에 뭔가 소득을 여름에 농사진 것을 거둬들여서 내가 만인들에게 나눠주면서 어떻게 나의 겨울도 준비를 해야 되는데, 그 <clears throat> 끝자가 춘자라면은 어딘지 모르게 이 수확을 해야 될 그 계절과는 맞지 않는 거죠. <laughs> 그래서 성명을 짓기가 참 힘들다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에, 오늘은 저, 그 이름에 대한 얘기는 <clears throat> 또 접어두고 다음 시간으로 또 하겠습니다. 그 이제 에, 스님 생활이라는 것이 이제 아침 저녁에 그 참 그 예불을 드리고 또 사시, 사시간 열 시를 중심으로 예, 이제 사시라고 하면은 그 참 그 사시 예불은 꼭 이제 드리는 것이 원칙이죠. 또 그 사실 드려야 되고요. 예. 이제 어느 날인가 이제 내가 그 이제 사시 예불을 예, 마치고 이제 그 이제 가사장삼 이제 벗어서 정리를 하고 이제 평상복으로 이제 그 참 평상 이제 그 복을 입고서 이제 승복을 입고서 이제 아 이제 더우니까 이제 마당에 바람을 쐬러 내려오는데, 아, 한 삼십 전후의 그 처자가 이렇게 이제 합장하면서 들어와요. 어, 들어오면서 아, 스님 여기가 절인가요? 이렇게 물어봐요. 그래서 내가 아무 얘기도 안 했죠.
아니, 절에 와서 어, 절이냐고 물어보는 사람한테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? 아무 얘기도 안 했죠. 그랬더니 또 자신이 얘기를 해요. 예. 아, 조금 전까지 그 목탁을 치는 소리를 듣고서 어, 들어왔다고 그래요. 그래서 내가 속으로 참 웃었지요. 예. 아니, 절에 와서 스님 소리, 소리나 하지 말든가. 스님 하면서 어, 여기가 절이냐고 어? 물어보는 건 또 무슨 심사예요? 그래서 하여간 참 내 집에 들어온 또 손님이니 들어오시오. 어, 뭐 어찌 돼서 어찌, 어떤 걸음인지는 모르나 하여간 뭐 들어섰으면 들어와서 차나 한잔 하면서 하나 한잔 하면서 어디 좀 얘기나 들어봅시다. 아, 그랬더니 예, 이제 참 자기가 스님도 몰라보고 어, 절도 몰라보고 들어와서 죄송하다고 하면서 이제 신발을 벗어 놓더라고요. 그래 이제 그래 어떻게 이 골짜기까지 들어왔어 했더니 에, 자신이 이제 그 말하자면 이제 그 세상살이가 답답하다는 거죠. 예, 누가 뭐 콧구멍을 막았어, 귓구멍을 막았어. 내가 그거 다 뚫린 구멍인데 사들 다 답답하다는 말만 하고 살 뿐 실상 보면 답답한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. 예, 하니까 왜냐하면 내가 뚫을 수 있으면 뚫어줄 테니까 한번 좀 얘기해 보라고 그랬더니 이제 그 이제 얘기 보따리를 흘러놔요. 그게 뭐 이제 우선 뭐 하여간 뭔가 이제 자료는 있어야 되니까, 어, 어, 어. 응? 응. 이 여자입니다. 여자. 어, 음. 병년 정월 신날 태어났어요. 어. 이렇게 봤더니 이제 그, 어, 상당히 그 껍데기는 <coughs> 여자지만 참 모양도 알고, 에, 참 어찌 보면 정직한 사람이죠. 그래 이제 내가 이제 이, 이걸 들여다보고 내가 이제 그랬죠. 음, 그 사슴하고 노루하고 이렇게 노는 터에, 응? 그 순놈이, 응? 들어와서 이 말하자면 꽁이 이제 요건 꽁이죠. 요건 꽁, 요건 꽁, 음, 음, 요건 꽁입니다. 요건 노루입니다. 요건 사슴입니다.
음. 그래서 참 좋아하는 사람들도 다 이 떨쳐버리고 참 이렇게, 응? 좀 쓸쓸하게 살라고 한, 할, 살, 혼자 살고 있으니 좀 지금은 별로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은 세상이요. 내가 그랬더니 어찌 그렇게 나를 꿰뚫어 보면서 잘 얘기를 하시느냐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제 그 대학교 시절에서 이제 말하자면 그, 그 집안에서 반대를 하지만 그래도 남자가 좋아서 결혼해서 딸도 하나 낳았답니다. 딸도 낳아서 이제 참 남편이 이제 그 회사 생활하면서 이제 참 초, 초기에는 열심히 살았겠죠. 다른 맘 안 먹고. 그러나 어떻게 세상이라는 게 그래요. 남자는 남자대로 여자는 여자대로 그 자기가 갈 길들이 다 있는데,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 말하자면 이제 그, 이, 그 게임, 뭐 이 게임 하는 데 빠졌다 그래요. 게임. 그러니까 나는 그, 그, 그 게임 하는 데 빠졌다는 게 나는 좀, 참, 참 이해가 안 가는 얘기인데, 하여간 저는 게임에 빠져가지고 아주 뭐 결국에는 그 게임이 이제 말하자면 이제 도박, 말하자면 이 게임, 뭐 이 게임 도박인가 봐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, 거기서 이제 뭐, 예, 회사 공금도 유용하게 되고 남의 돈도 빌리게 되고 이럭저럭 해서 돈에 이제 묶여가지고, 예, 남자가 이제 참 이, 좀 우리로 말하자면 이제 그, 어? 예, 참, 음? 학교에 가게 되죠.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이 여자도 이제 그 망설였다 그래요. 음, 어떻게든지 예, 내가 참 좋아서 선택한 사람이니 웬만하면 살아줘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으로 자신이 이제 이혼을 하자는 소리를 안 했는데, 남자가 이제 그 감옥에 있으면서 그 참 여자가 너무나 지성으로 이렇게 자기를 저기 보필해주고 그러니까 남자가 미안하니까, 야, 나는 희망이 없는 사람이니, 야, 나, 나, 나 말고 이제 야, 그 저, 더 좋은 사람 만나 가거라. 뭐 이런 식으로 또 신랑도 그 안에서 얘기를 그렇게 했나 봐요. 그냥 그러니까 그때서야 그래, 이건 내 참 어떻게 보면 희망이 없는 사람이냐, 희망이 있는 사람이냐, 이제 생각을 하다가, 예, 결국에는 이제 참 이혼을 하게 되고, 막상 그 남자가 떨어져 살더라도 그래도 남자가 있다라고 할 때와, 예, 이혼을 딱 하고 정말 나 혼자구나라고 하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 느껴졌답니다. 이혼녀라고는 그, 어, 그 어떤 그 강박관념, 그, 어, 말하자면 이제 그렇게 들어서 참 지금 아주 그 참 어렵다. 지금 견디기 어려운 시기이고, 어, 참 어찌 보면 이제 죽음까지도 생각을 해, 해, 하는 그런 과정에 있는 시기에 이제 참, 참 이제 나하고 그때 인연이 돼서 이제 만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참 세상에서 가장 쉬-, 쉬운 일이 참 내 목숨 버리는 게 제일 쉬운 일이고, 또 가장 어려운 일이 있다면 내가 내 목숨 버리는 건데, 아니 거기까지 생각할 정도 같으면 살 용기가 내서 살아보면 어떻겠냐고 내가 그랬어요. 그래 이제 내가 쭉 보니까 이 그 노루가, 어, 노루가 이게 저 달을 보니까 윤달이에요. 윤달, 윤달. 이, 이, 요 달이 윤달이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, 아, 참 윤달의 그 참 새로움이랄까 이런 것들을 내가 이제 더 알게 됐는데, 말하자면 이제 그 <clears throat> 이 성이 홍씨였어요. 홍씨. 음, 음. 이 홍 여사가 이제 삼십 대 초반이나 되는 나이인데 이렇게 이제 이혼까지 하고 딸 하나를 키우면서 이제 아주 참 고생을 하는 과정에서 보니까 이제 그, 그 뭐랄까, 그 윤달에 태어났어요. 봤더니 아유, 이거 정화가 신금으로 가면 이거 순놈이면서 이거 힘이 세지는 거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에, 지금의 시기가 어렵다고 하지만 이건 어려운 것도 아니다. <clears throat> 요 시기를 잘 넘기면 내가 볼 때는 이렇게 보니 그때 태세로 보니까 에, 음, 올해만 잘 넘어가면 내년쯤에는 뭔가 또 이, 이, 또 남자가 하나 더 생길 것 같아요. 어, 그런 운세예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세상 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앞일을 알 수 없지만, 예, 정해진 인연은 때가 되면 만나고 또 때가 되면 흩어지는 것이니, 어, 너무 그 애달아 하지 말아라. 아, 그리고 내가 볼 때는 더 좋은 인연 만나서 더 좋은 가정 꾸리고 살 수 있는 것은 본인이 윤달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렇다. 이 설명까지 해줬죠. 했더니 뭐 <clears throat> 이해하겠어요? 단지 자신을 위로하는 것으로, 어, 생각하겠지요. 그래서 내가 이제 하여간 그날 잘 달래서 보내고, 아무 때고 <clears throat> 남자가 생기, 생기거들랑, 음, 옷, 옷고름 꽉 잡고 나한테 와라. 왜냐하면 그놈이 맞는 놈이냐 안 맞는 놈이냐 요거 봐야 된다. 내가, 내가 봐서, 어, 내가, 음, 참 둘이 잘 어울린다 그러면은 내가 그때 이제 이 신방을 치러라. 내가 그런 말까지 해줬죠. <laughs> 예, 그래서 예, 그날은 참 반신반의하면서 정말 그러게 나도 이렇게 참 음? 내가 정말 사람들 손가락 받는 것 같은 세상인데 나도 그렇게 좋은 사람 만나서 살 수 있을까요? 하면서 이제 그 참 반신반의하면서 이제 이 참, 참 그날은 이제 내가 떠나 보냈죠. 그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한 일 년인가 일 년 좀 넘었죠. 이제 또 찾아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시간상 예, 요 얘기는 또 이제 다음으로 또 내가 적어서 하겠습니다. 예, 좋은 하루 되시고 예, 항상 든든.